손에 담긴 세상 이야기. 우리의 손은 단순한 신체의 일부가 아닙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면 손은 그 사람의 인생과 마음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죠. 손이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오늘은 손에 담긴 깊은 의미들을 하나씩 풀어보려 합니다. 손은 때로 우리 자신보다 더 솔직하게 우리를 표현합니다. 손짓과 발짓은 온몸으로 소통하려는 절박한 의사 표현입니다. 손짓이 큰 사람은 마음이 열린 외향적인 사람일 때가 많고, 반대로 손을 등 뒤로 감추는 사람은 무언가 비밀을 간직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느긋하게 뒷짐을 지고 있다면 세상을 한 발짝 뒤에서 관망하는 여유의 표현일 수 있죠. 손은 그 사람의 현재 상태를 비추는 거울이 되기도 합니다. 화려하게 장식된 손톱은 세상을 밝고 화사하게 바라보는 마음의 표현일 수 있고, 반면 정돈되지 않은 손톱은 어쩌면 몸과 마음이 지쳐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 손은 사람과 사람을 잇는 가장 따뜻한 연결고리입니다. 누군가와 손을 잡고 주무르는 것은 단순히 손의 온기를 나누는 것을 넘어 온몸과 마음을 나누는 교감입니다. 헤어질 때 상대의 손을 오래도록 놓지 못하는 사람은 그만큼 정이 많거나 혹은 마음 한구석이 외로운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손으로 가장 중요한 약속을 합니다. 새끼손가락을 거는 것은 결코 깨지지 않을 강한 약속의 징표가 되고, 풀꽃으로 만든 꽃반지는 순수했던 첫사랑의 상징이지만 그래서 더 쉽게 풀어지고 잊히기도 하죠. 하지만 반지는 몸을 묶어서라도 지키겠다는 한 차원 다른 맹세의 상징이 됩니다. 때로는 손이 곧 나 자신 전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손사래를 치는 것은 단순히 손을 내젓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거부하는 강력한 의사표현이 됩니다. 아이의 손바닥을 때리는 것이 온몸을 때리는 것과 같다고 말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작은 손에 가해진 아픔은 그 아이의 존재 전체에 상처를 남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자신의 손가락을 자르는 행위는 목숨을 걸고서라도 지키겠다는 가장 극적인 결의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두 손을 간절히 모아 기도할 때 그것은 온몸과 영혼으로 소망을 염원하는 가장 경건한 모습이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손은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이야기하고 때로는 우리 자신을 대변합니다. 지금 당신의 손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